자, 오늘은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빅테크와 아이티 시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같이 정리해 볼게요. 이번 주는 딱 두 단어로 요약돼요. 바로 에이아이 폭주 그리고 현실의 균열. 에이아이 투자는 불이 붙었는데 소비 둔화, 인재 문제, 금리 변수 같은 그림자도 드러났습니다. 투자자라면 꼭 챙겨봐야 할 포인트들이에요. 일. 이번 주 핵심 세 줄 요약. 먼저 큰 그림부터 볼까요? 첫째, 에이아이 투자 열기는 식을 줄 모르고 계속 달아오르고 있어요. 둘째, 데이터 센터 같은 인프라 경쟁에서 미국은 치고 나가고 한국은 규제에 막혀 뒤처지고 있습니다. 셋째, 인재 문제. 판교는 이십 대가 줄고 미국에선 빅테크가 스타트업 인재를 싹쓸이하는 분위기예요. 이 세 가지가 이번 주를 지배한 키워드였습니다. 이. 에이아이 투자 전쟁. 에이아이 얘기부터 해볼까요? 미국의 주요 벤처 캐피털, 그러니까 세쿼이아, 어십육지 같은 곳들이 올해 투자액 절반을 에이아이랑 방산에 때려붓고 있어요. 이건 그냥 유행이 아니라 국가 전략이라는 거죠. 한국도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카카오는 다음 달 지피티 사오급 multimodal 모델 카나나 오를 공개해요. 텍스트, 이미지, 음성까지 동시에 다루는 모델인데 성능이 글로벌 톱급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케이티도 분기 영업이익 일조 원을 돌파했는데 에이아이 매출 덕을 톡톡히 봤죠. 투자자 입장에서 이건 분명 기회예요. 단순한 연구 성과가 아니라 매출로 연결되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거니까요. 삼. 소비 둔화와 기술 편중. 근데 문제는 소비예요. 미국의 아이티 소프트웨어 투자는 이천십구 년보다 오십삼 퍼센트 늘었는데 일반 소비는 사실상 제자리 걸음이에요. 기술은 폭발적으로 커가는데 소비가 뒷받침되지 않는 거죠. 특히 엔비디아는 에스앤피 오백 안에서 비중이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말 그대로 기술 집중의 끝판왕. 좋을 때는 시장을 끌어올리지만 경기가 꺾이면 충격도 더 크게 올 수 있다는 얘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술주만 믿고 가는 게 위험할 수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사. 인프라 격차 미국 vs 한국. 에이아이의 심장은 뭐다? 바로 데이터 센터죠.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가 에이아이 행동계획을 내고 데이터 센터 인허가를 사십오 년 걸리던 걸 열여덟 개월로 줄여버렸습니다. 오픈에이아이, 메타, 엑스에이아이까지 오천억 달러짜리 프로젝트를 동시에 돌리고 있죠. 반면 한국은 수도권 데이터 센터 건립이 규제에 막혀 사실상 금지 수준이에요. 서울 근처에 고객도 개발자도 다 있는데 전력 규제 때문에 못 짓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글로벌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한국 아이티 기업들의 인프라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 꼭 체크해야 합니다. 오. 인재와 생태계 변화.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인재예요. 판교, 한때는 이천삼십 대가 몰려서 혁신이 넘쳤는데 이제는 사천오십 대가 대부분이에요. 네이버, 카카오 다 마찬가지고요. 신규 채용도 줄었고 에이아이가 신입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어떠냐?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구글이 스타트업을 통째로 인수하는 역인수 전략으로 인재를 싹쓸이 중이에요. 스타트업 창업자와 연구자를 그대로 자기 팀으로 끌어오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빅테크가 강해지지만 장기적으로는 혁신 다양성이 줄어드는 게 문제예요.
투자자라면 단순히 빅테크 강세만 볼 게 아니라 이게 장기 성장성에 어떤 부작용을 남길지도 고민해야 합니다. 육. 단기 리스크. 여기에 거시 변수도 있죠. 미국 피피아이가 삼 년 만에 최고치로 올라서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졌습니다. 빅테크 주가 상승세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또 규제 리스크. 에이아이나 데이터 센터 관련 규제는 앞으로 기업 value에 직격탄을 줄 수 있습니다. 투자할 때 꼭 고려해야 해요. 칠. 이번 주 체크리스트. 정리하면 투자자가 챙겨야 할 포인트는 다섯 가지예요. 첫째, 에이아이 매출이 실제 실적에 얼마나 반영되는지. 둘째, 데이터 센터 확장 정책을 국가별로 비교. 셋째, 빅테크 value 부담과 실적 시즌 결과. 넷째, 인재 생태계 약화가 장기 성장성에 미치는 영향. 다섯째, 금리와 물가 같은 거시 변수. 이 다섯 가지는 이번 주 뉴스가 던진 숙제입니다. 마무리. 결론은 이거예요. 에이아이 투자와 인프라 확장은 분명 기회지만 인재와 소비, 그리고 금리 같은 현실적 리스크도 같이 커지고 있다는 거죠. 빅테크 투자 단기 모멘텀만 볼 게 아니라 장기 혁신 동력이 유지되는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정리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